하나, 둘, 셋 하면 출발. Let's go 하는 거야.
하나, 둘, 셋 하면 점프하면 도착해 있는 거야.
알겠어.
하나, 둘, 셋.
투프럼.
병신 같아.
야, 우리 심심한데 씨름 브이로그 한번 찍을까?
어, 씨름 한 번 더?
야, 누가 이길 것 같아?
근데 너 자신 있어?
어, 자신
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나 안 봐주고 한다?
어.
나 진짜 좀 해서 그래. 이거 갖고 있어 봐봐.
알았어. 알았어.
나 진짜 좀 해, 씨름.
야, 캣.
야, 일어나는 거부터 해, 어떻게? 잡고 시작해?
자, 준비하셨어요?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손 제대로 잡아요. 자, 준비.
오케이, 오케이.
일어나세요.
네.
준비, 시작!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아, 족밥이었습니다, 진짜. 에?
진 소감이 어때요?
야, 너 피곤해서 그래.
야, 표정 너 나한테.
아, 내가 너.
야, 들어봐.
야, 야, 들어봐.
족밥 새끼야.
아, 참.
잠깐만,
아, 귀여운데 왜 줬지? 해, 시작해.
앉아, 앉아, 앉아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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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시작.
일어나.
시작이야?
어. 나 배터리 없는데?
아, 알았어, 알았어.
나랑 태원이랑 한번 할게. 야, 나랑 태원이랑. 덤벼, 이
야, 앉아.
어.
준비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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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오케이, 오케이.
준비. 시작!
어, 끝났어. 끝났어, 끝났지, 뭐야.